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되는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또 죄의 종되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복음을 받아들인 그리스도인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우리의 정체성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가 한 단어로 다시 말하면 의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죄인이었고 불의가 가득하였고 악하였고 아, 그러한 우리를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흠이 없고 그 순결하신 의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를 의롭게 여겨 주셨기 때문이죠. 따라서 복음을 받은 자 그리스도인은 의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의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라고 생각하면은 또다시 범하는 오류가 있습니다. 아, 의로운 삶을 내가 열심히 노력하여서 그것을 이루려고 하는 율법주의로 우리가 다시 돌아간다라는 것이죠. 이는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이신칭의를 철저하게 교육받은 우리들의 마음이 좀 불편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율법은 악하고 복음은 선하다라는 어떤 프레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구약은 율법이고 신약은 복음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더 이상 구약이 필요하지 않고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만이 좋다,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어, 혹은 혹자들은 신약의 말씀만 집착하여 읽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구약을 무시하기에는 이 또한 뭔가 우리의 마음을 찜찜하게 만들죠. 꺼림직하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복음은 무엇이며 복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무엇일까? 복음 안에서 율법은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이해해야 할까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런 오해가 우리들만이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도 많은 이들이 그런 오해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오 장 본문 십칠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들과 이 말씀들이 유대인들의 시각에서 봤을 때에 아, 오랫동안 행해져 내려와 관습화된 그런 율법을 지키는 그러한 모습에서 예수님의 하신 일들과 말씀을 생각해 봤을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조금 예수님이 하시는 것들이 급진적이기도 하고 또 불편하기도 하고, 그렇기에 이 구약의 율법과 다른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 나가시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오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그들에게 선을 그으시면서 오늘 이 십칠 절의 말씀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율법이나 선지자는 구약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예수님은 자신이 율법 폐기론자가 아니라 율법의 완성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쓰인 이 완전하게 하다라는 이 헬라어 단어가요, 플레로라는 단어인데요. 어, 가득하게 하다, 충만하게 하다, 완성하다, 또 성취하다라는 그러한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율법의 완성이 되신다라는 것은 우리가 두 가지 의미로 볼 수 있는데, 첫째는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율법을 주신 이래로 그 누구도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그 율법의 요구를 다 성취하시고 완성시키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 또 하나의 의미는 외면적이고 또 겉으로만 지켜지며 관습적으로 행해왔던 그러한 율법이 예수님께서 내면적인 차원까지 확대하시면서 이 율법에 나타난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충만하게 채우셨다라는 그런 의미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 자체가 바로 이 그림자와 같은 구약의 율법의 그 실체가 되신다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구약과 무관하여서 다른 어떤 새로운 것을, 새로운 언약을, 새로운 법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곧 율법의 완성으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 율법을 다 지키신 분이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곧 완전한 의인이다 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다음 구절인 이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 의미를 잘 파악할 수 있, 있는데요. 우리 오 장 십팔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예수님 자체가 율법이시기 때문에 이 영원하신 예수님이 존재하시는 한 그 율법도 당연히 없어지지 않는 것이고, 또한 더 나아가 그 율법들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예수님 자신에 대한 이야기, 곧 예수님의 그 영원성에 대한 선포가 바로 이 구절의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예수님이 율법 그 자체라는 것을 이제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율법 그 자체라는 이 선포와 구원을 받은 우리가 그럼 무슨 상관이 있는가? 먼저 율법의 역할과 그것에 대한 우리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율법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어, 오늘 뭐 여러 가지 계속 우리가 재판을 통해서 그런 헌재에서 이게 결과들이 나타나죠. 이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헌법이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서 유무죄를 가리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높은 차원의 법인 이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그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이 율법은 우리의 민낯을 다 보게 하는데, 하나님에게 절대 의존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지음받은 이 존재가 하나님을 떠나서 홀로 살아가려고 했던 이 죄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율법의 기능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을 통해 우리가 보게 되는 죄가 무엇이냐면 우리 스스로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는 이 자신의 의로움, 그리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만족할 수 있다는 이 오만함이 바로 그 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율법 앞에 서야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가식 없이, 어떤 가면 없이 우리가 민낯을 보게 되고, 율법은 그런 우리의 모든 죄악된 자존심들을 모두 다 불태워 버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율법의 순기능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가 그 율법 앞에 섰을 때에 우리의 이 죄악된 마음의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고 이 자존심이 건드려지게 될 때에 우리는 그 앞에 그대로 엎드려서 순복하게 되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율법을 통해서 내 자신의 민낯을 마주하게 될 때에 우리는 내가 죄인입니다 하고 엎드려지면 참으로 좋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우리가 어떻게 대하게 되는가? 율법에 대한 반응이 바로 오늘 본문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구 절의 말씀도 다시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어떠한 모습이 나타납니까? 구약에 나타난 여러 율법들 가운데 경중을 따졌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은 가볍고 어떤 것은 중요하고 어떤 것은 좀 넘길 수 있고 어떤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하고 하는 그 율법의 경중을 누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스스로가 그것을 나눠서 그것을 버리기도 하고 지키지 않기도 하고 또 그대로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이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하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려고 할 때, 순종하려고 할 때 사실 우리 가운데도 똑같이 나타나는 모습이다라는 거죠. 나의 기준에 맞춰서 해석을 합니다. 내 기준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극히 나의 기준에 맞추어서 그 말씀의 경중을 나누려고 하는 모습이죠. 내가 관심이 있고 나에게 와닿는 말씀이면 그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리고서 그 잣대를 상대방에게도 들이대면서 왜 이렇게 하지 않느냐고 하면서 비판을 하죠.
그리고 그것을 지키려고 하지만 그렇지 않은 말씀들에 대해서는 어, 터부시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말씀을 취사 선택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렇게 타협합니다. 아유, 사람이 연약한 존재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킬 수 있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다. 연약한 인간은 절대 할 수 없다. 혹은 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예수님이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냐? 라고 하면서 우리는 어, 율법의 경중을 나눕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타난 말씀에 대해서 아유, 그거는 바울 같은 사람이나 베드로와 같은 사람이나 지키는 거지, 우리가 다 바울이냐, 우리가 다 베드로냐 라고 핑계를 댄다라는 것이죠. 연약하기에 모든 말씀을 다 지킬 수 없으니 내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한 가지만 잘 지키면 된다고 스스로 말씀에 대해서 선을 긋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늘 재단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어지는 이십 절 말씀 앞에서요, 너무나도 좌절할 수밖에 없고, 또 예수님의 하신 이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 이것은 전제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모순입니다. 예수님의 하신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반기를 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십 절의 말씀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 읽으시고 어떠십니까? 이 말씀 좀 불편하지 않으십니까? 천국에 어떤 자가 들어간다고 말씀하시죠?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가 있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취사 선택하는 자는 당연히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못 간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께서 너무도 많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비판하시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죠. 화 있을진저, 이 회칠한 무덤아 이러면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막 저주하시고 악담을 막 퍼부으시죠. 그래서 우리는요, 은연중에 그것을 우리가 읽고 바라보게 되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좀 우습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란, 아유, 그래서 안 되지. 그러면서 우리는 마치 그들보다 더 나은 의로운 존재라고 은연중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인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너무도 쉽게 그들은 잘못되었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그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오늘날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우리의 예배 드리는 모습이나 우리의 신앙생활을 살펴보면요, 어떨까요? 여러분, 그들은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코웃음을 칠 겁니다.
이게 무슨 예배냐, 이게 무슨 신앙생활이냐라고 우리를 비웃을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죠? 우리가 무시하는 그들보다 더 못한 신앙의 모습이 사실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그들 앞에서 우리의 신앙적 열심은요, 흉내도 내지 못합니다. 정말 철저하게 지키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그런 바리새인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를 가지고 있어야지 오늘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어, 사투리로 <laughs> 우짜면 좋노, <laughs> 이거 어쩌면 좋겠습니까? 우리는 결코 그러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곧 율법의 완성이 되신다라는 것과 우리의 구원이 어떠한 상관이 있는가라는 이 답은 바로 예수님이 율법 그 자체라는 이 십칠 절의 말씀의 선포에 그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도 단순한데요. 그 완성이 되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그 완성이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면은 그 의는 바리새인보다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나의 힘으로는 그 완전한 의를 이룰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까 우리는 타협하는, 아, 그 우리가 타협하는 그 주장이 맞죠. 이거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 할 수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할 수 없다. 그런데 이것을 충만하게 성취하신 완전한 의인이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될 때에, 믿게 될 때에 바로 가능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과 복음의 차이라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될 때에, 믿게 될 때에 율법이 요구하는 그 완전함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다 행하셨고, 그 완전한 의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움을 우리가 힘입어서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 바로 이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잘 알아야 할 이 율법과 복음의 관계가 있는데요. 김영익 목사님이 쓴 이 율법과 복음이라는 책에 너무나 한눈에 보기 쉽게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것을 갖고 왔습니다. 표를 한번 보여주시면요. 아, 글씨가 조금 작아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율법은 무엇이냐? 율법은 명령이다라는 거죠. 복음은 약속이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그래서 무엇을 강조하죠? doing을 강조합니다. 행함을 강조합니다. 너가 이렇게 행해야지만 복을 받을 수 있다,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복음은 무엇이죠? 복음은 being입니다. 그냥 존재입니다. 너는 그냥 존재다. 왜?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너를 위해서 다 했다. 그러므로 너는 살아날 것이다 라는 것이 중요한 율법과 이 복음의 차이라는 거죠. 영어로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죠. 이렇게 행하라. 너가 만일 if 이렇게 행한다면 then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줄 거야 라는 게 율법이다라는 거죠. 복음은 무엇이다? 복음은 내가 너를 위해서 다 이렇게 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너는 살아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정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복음은 무엇이냐면 철저하게 초점이 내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예수가 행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의 기준은 무엇이냐면 그것을 행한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내가 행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야지 구원을 받죠. 열심히 행해서 그것을 성취해서 내가 그것을 나타내야지, 그 의로움을 내가 하나님 앞에 어필해야지 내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러나 복음의 기준은 그것을 행하신 예수에게, 모든 것이 그리스도에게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율법의, 율법은 우리, 우리가 행해야 할 이 내용, 명령, 우리가 행해야 될 내용을 이야기하지만 복음은 무엇이냐면 약속, 우리가 믿어야 할 내용을 우리에게 얘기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정말 중요한 율법과 복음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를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있을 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여러분, 구원을 얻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구원을 얻기 위해서 어, 막 이렇게 너무 여러 가지를 <laughs> 설명하다 보니까 단순한 대답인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시죠? 여러분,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우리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때에 우리 안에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실제로 내가 복음을 알게 되었다, 복음을 받아들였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예수님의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지를 내가 깨닫게 되었다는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 사랑을 내가 받아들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보혈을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우리 안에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셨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마주하게 될 때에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살려고 했던 그런 존재였다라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도 아프게 한 죄인이었다는 것, 그 구원하심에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 안에서 일하는 율법의 일입니다.
율법은 우리 자신의 민낯을 드러내고 우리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때 복음과 율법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우리 안에 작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의 율법의 완성이시고 또한 예수님이 복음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될 때에 율법의 완성이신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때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악의 민낯을 다 철저하게 보게 되고 또한 우리를 받아들여 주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 할 수 있는 것은 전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이 아니라 우리를 무기력하게 하고 비참하게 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 십자가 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를 위해 모든 일을 행하신 예수가 있고 그것이 복음이라는 것이죠. 나는 비록 약하고 악하고 죄인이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그 예수를 우리가 바라보게 될 때에 우리는 그 예수님께 감사하게 되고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가 기쁨을 찾게 되고 그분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율법과 복음의 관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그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낫지 않으면, 더 낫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곧 이 율법의 완성이 되시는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그분과 하나 되는 삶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그분과 완전히 사랑에 빠져 있는 삶이 되어야 우리는 율법의 완성이 되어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해지게 되는가? 마틴 로이드 존스는요, 이 산상설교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성령은 우리에게 율법을 사랑할 마음과 이 사랑으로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과 믿음 강의 열심히 듣고 계시죠? 아, 지난주에 우리가 복음을 함께 나누었는데, 여러분, 그 복음의 능력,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의 복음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줄기차게 외우고 고백하는 복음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우리가 율법을 사랑할 마음을 부어주시고 이 사랑으로 살 수 있는 능력도 부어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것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까지가 바로 복음에 행하시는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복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어떠한 율법의 행위로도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조심해야 할 율법의 행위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의 의지로 믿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의 의지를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의지는 좋은 거 아닙니까? 좋습니다. 그런데 이 의지가 잘못 변형되어지면 바로 자기의 의가 됩니다. 특별히 어, 선천적으로 <laughs> 에너지가 많으시고 열심이 많으신 분들은 정말 주의 깊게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신의 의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내 의지로 열심히 믿으려고 하는 게 정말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은 자기 의지가 아닙니다. 의지가 강하고 열심이 많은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틀이 바로 자기의 의라는 프레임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데 자기의 열심과 기준으로 우리가 사랑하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사랑은 온전한 사랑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내 욕망입니다. 그 사랑은 인정받지 못한 나의 욕구입니다. 그래서 나의 의지로 어떻게든 하나님께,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정말 사랑할 수 있는가? 어, 여러분, 한 가지 제 개인적인 간증을 함께 나누고서 말씀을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저는요, 이러한 아, 자기의 의가 너무도 많은 이 죄인이라는 것을요, 아, 내가 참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어, 결혼 생활하면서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저는 그 모태신앙으로 자라나신 이 어머니와 또 어머니를 만나서 예수를 믿게 된 이 아버지 밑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이 어릴 적의 기억을 한번 좀 더듬어 보면요, 아버지가 이 성령을 받으시고서 충만하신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 안에서 찬양 테이프 늘 틀어놓고 어디를 다니고, 그 안에서 막 열심히 함께 찬양하고 가정 예배도 드리고, 또 새벽기도로 유명한 교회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새벽기도도 되게 열심히 하고 어렸을 때부터 열심히 개근하는 그러한 집안에서 자라났다라는 거죠. 어, 경제적으로 많이 부유하진 않았지만 비교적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좀 안정적인 가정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기에 자존감도 높고, 아, 좀 괜찮다, 나는 당연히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 스스로가 아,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여러분 괜찮지 않습니까? <laughs> 아, 괜찮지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결혼을 하고 저 스스로의 민낯을 너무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이제 십삼 년 차 정도 됐는데요. 아직 어리죠. 결혼 선배님들은 아마 좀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아내와 이 아들을 통해서, 가족들을 통해서 내 스스로가 얼마나 이기적인 존재이고 얼마나 나밖에 모르고 참 배려할 줄도 모르고 사랑할 줄도 모르는 그러한 이기적인 죄인이라는 그 사실을 해가 거듭해 갈수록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롭게 그렇게 늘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저는요, 그래도 저 정도면은 좀 사랑을 알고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신앙을 자라났으니까요. 그리고서 뭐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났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래서 안정적이라고, 정서적으로 안정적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저 정도면 사랑을 알고 사랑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민낯을 마주하게 될 때에 사랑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가, 그런 괴로움 가운데에 있게 됐을 때 그 답을 어디서 발견하였는가? 바로 십자가 위에 예수님이었습니다. 복음 앞으로 나아갈 때에, 복음 앞에 다시 내가 돌아서서 서게 되니까 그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나를 발견하게 되고 교만과 가식을 보게 되고, 예수님은 왜 이렇게 교만하고 더럽고 늘 생각하는 것이 악하고 가면 덩어리인 이 가식 덩어리인 나를 사랑하시는가? 그 사랑 앞에 마주하게 되니까, 그 사랑을 받게 되니까, 왜 나를 사랑할까라는 그 사랑 앞에 서게 되니까, 그렇게 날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예수님께 감사하고 또 주위를 둘러보았을 때에 아내에게 고맙고 아들에게 고맙고 그렇게 가족들에게 고마운 그러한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 어, 온전히 이루었다 함이 아닙니다. 아직도 푯대를 향하여 열심히 다름박질하고 있습니다. 그 복음을 알게 되었을 때에 비로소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교도 하고 전도도 하고 또 맡은 사역을 충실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한 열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열심 안에 그 열심을 내게 하는 그 동기가 나의 그냥 강한 의지로 그것을 계속해서 행하고 있다면 그것은 언젠가 내 안에 자기 의가 되어지는 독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내가 열심히 행하고 열심히 봉사를 하고 전도를 하고 선교하는 그 동기 자체가 어디서부터 와야 되는가? 십자가의 복음 앞에 바로 서게 되었을 때에 그 십자가 앞에서 내 민낯을 보게 되고 나같이 보잘것없는 아무것도 아닌 나를 살리신 그 주님의 은혜의 그 십자가를 내가 고백하게 되어졌을 때 내가 열심히 섬기는 것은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그 사랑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머물러야 하는 곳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왜 벌레만도 못한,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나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을 왜 이 자리 가운데 세우셨을까? 왜 나를 그렇게 사랑하실까? 왜 나만 보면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고 하실까? 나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라는 그 사랑을 우리가 고백하게 될 때에, 깊이 경험하게 될 때에 그 사랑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내 안에 비로소 충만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고, 우리의 몸이 반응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 나의 사랑에 열심으로 행하는 갖가지 여러 가지 행함들, 사역들이 아니라 그저 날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입니다. 오늘 그 사랑에서 멀리 떠나신 분이 있다면 그 사랑 앞에 다시 한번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 복음의 본질에서 떠나서 나의 열심으로 나의 의를 드러내고 계셨다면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에 완전히 잠겨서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